안녕하세요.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세상에서 가장 간단한 공압 프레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뭐 따라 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긴 해요. 사실은 이 프레스라고 해서 뭐 좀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살짝 드는데, 이 타이머 예전 건데 아날로그 타이머, 이걸 이용해서 한영덕스에서 나온 아날로그 타이머를 이용하려고 그래요. 이거 보면 이 번과 칠 번에다가 전원을 인가하게 되면 이백이십 볼트죠. 백십 볼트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러면, 어, 이 번과 칠 번에다 전원을 인가하게 되면 팔 번과 오 번이 붙어 있다가, 그죠? 한시 접점이라는 거죠. 팔 번과 오 번이 붙어 있다가 설정된 시간 이후에 육 번으로 붙는 거죠. 이때 사실은 전기를 인가하면 이 번과 칠 번에 이백이십 볼트를 인가하게 되면 일 번과 삼 번이 바로 붙습니다. 바로 붙어요. 이걸 순시 접점이라 그래요. 순시 접점을 이용해서 음, 자기 유지를 시키는 거죠. 자기 유지를 시키고 자기 유지 됐을 때, 음, 그 솔레노이드 밸브가 동작을 해서 하강하고 뭔가를 눌러주거나 압입을 하거나 구멍을 뚫어주거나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리셋해서 올라가는 그런 회로를 만들려고 그래요. 음. 이, 이런 거하고 또 이거하고 좀 틀립니다. 여기 또 타이머는 아, 요거하고 좀 틀린 거예요. 그래서 요, 여기 순시 접점이 있는 타이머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 제가 이제 타이머 소켓을 해야 되니까 소켓을 중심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 소켓이 어떤 거냐면은, 음, 여기 뭐 팔 핀짜리, 팔 핀짜리 소켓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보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음, 처음에 이제, 음, 전기를 인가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음, 이걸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미리 이 번에 하나 넣어 놓고, 또 하나는 어디, 음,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는 솔밸브, 솔밸브 하나를 넣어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위치가 있어야겠죠. 스위치, 어, on과 락을 걸 필요 없으니까 푸시 버튼 해야 되니까 이렇게 그렇진 않고 이렇게 이렇게. 자, on, off. 이렇게 전기가 이렇게 와야겠네요. 그죠? 누르면 음, 칠 번에 먼저 가겠죠. 칠 번. 칠 번에 인가가 돼야 붙겠죠. 타이머가 이제 동작을 하겠죠. 그러면 그때 일 번에 있던 전기가, 음, 순시 접점으로 일 번에 있던 전기가 일 번에다, 그러니까 전기를 하나 넣어놔야 됩니다. 이렇게 일 번에, 어, 일 번에, 일 번에 있던 전기가 어떻게 될까요? 음? 바로, 바로 삼 번으로 나오죠. 삼 번으로 나와서, 저는 오 번으로 들어가도 되는데 삼 번으로 나와서 어디로? 팔 번으로 들어갑니다. 팔 번. 팔 번에 있던 전기가 그러면 이제 설정된 시간 동안 얘가 이제 B 접점이거든요. 오 번이 B 접점, A 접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오 번으로 나오겠죠. 오 번으로 나온 전기가, 오 번으로 나온 전기가 우리, 음, 여기 보면은 그 푸시 버튼, 푸시 버튼 on과 off 사이 중간에 넣어서 자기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기가 다시 이렇게 들어가서 칠 번으로 들어가니까 얘가 자기 유지가 되고, 그때, 음, 그때 오 번으로 나온 전기로 같이, 같이를 이렇게 해서 솔레노이드 밸브에다가 연결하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시 접점을 이용해서 만드는 그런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프레스를, 아주 간단한 프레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지금 잘 뭐, 아, 잘 보이지 않네요. 어찌됐든 요 회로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요, 요걸 쓸 거니까, 자, 프레스는 요걸 쓸 겁니다. 요거 이걸 쓸 거니까 일단 요거 조금 애매하네요. 일단 놔두고, 음, 타이머가, 타이머가 뭐 이 번과 칠 번이, 그죠? 이 번과 칠 번이 전원이니까, 에, 이 번의 전원을 N, 그죠? N선 미리 하나 넣어놓고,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음, 프레스, 프레스 것도 프레스에 아, 너무 좁아서 솔레노이드, 솔레노이드 밸브에도 하나 연결을 해놓고, 자, 그 다음부터는 플러스 갖고 이제 할 겁니다. 자, 일단 발판 스위치를 쓸 거니까 발판 스위치에 C 접점을 R상에 연결하고, 그죠? A 접점으로 나와서, A 접점으로 나와서 피비투에 C 접점으로 들어가고, 여기 B 접점에서 나와서 B 접점에서 나와서 우리 굉장히 그 단순하지만 제일 많이 쓰이는 자기유지 회로의 그 스위치 연결하는 거하고 똑같죠. 우리 타이머 전원, 타임 소켓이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칠 번에 연결을 하고, 그러면 음, 얘가 전원이 인가됐으니까 딱 붙겠죠. 동작을 하겠죠. 동작을 할 때 일 번에 일 번, 일 번과 삼 번이 순시 접점이에요. 순시 접점이니까 일 번에 플러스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R상에 들어가 있으면 삼 번으로 나옵니다. 삼 번. 삼 번으로 나온 게 삼 번으로 나온 게 반대쪽에, 반대쪽에 팔 번으로 들어가죠. 팔 번과 오 번이 붙어 있으니까 팔 번을 넣어야 됩니다. 오 번하고 이렇게 옆에 있으니까 바로 연결해도 되겠지만 원래 순서라는 게 팔 번이 C 접점이니까 팔 번에다 넣는 게 정상입니다. 팔 번에 들어가고 팔 번에 들어갔던 게 두 개짜리 쓸게요. 팔 번에 들어갔던 게 하나, 하나 더 쓸까? 오 번으로 나와서 오 번으로 나와서 음, 두 개를 써야 되나? 나와서 피비원과 피비투 사이, 그죠? 여기 그래서 저는 피비투의 C 접점에 C 접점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솔레노이드 밸브도 동작을 해야 되니까 오 번하고 같이 연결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때 동작되는 걸 좀 보고 싶으니까 여기 램프를, 여기 램프를 음, 프레스가 동작할 때와 같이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음, 마이너스를 우리 하나 연결을 해놓고, 스위치가 이제 램프도 있습니다. 램프도 있으니까 램프에 연결을 하고 오 번이 동작할 때 이쪽으로 동작을 하니까 같이, 아, 조금 세 개를 물려서 좀 애매하긴 한데 너무 많이 물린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동작을 프레스만 보는 게 아니라, 그죠? 음, 램프로도 한번 켜서 보려고 램프도 하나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끝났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간단한, 아주 간단한 프레스 회로입니다. 프레스 회로인데 동작을 할지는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대충 보, 보일려나? 아, 너무 장소가 협소해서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놔야 보이겠네. 프레스가. 그죠? 그래, 이렇게 동작을 할 테니까 이렇게 타이머가 순시 접점이 있는 타이머를 써야 된다. 반드시. 자, 전원 연결하고 에어가, 에어 호수가 짧아서 전원 연결하고 여기다 갖다 놓을게요. 이쪽에다. 어, 이쪽, 아, 다, 딱 좋네. 여기다 갖다 놓고 에어는 일단 호수가 짧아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회로는 완성을 했습니다. 전원을 한번 넣어 볼게요. 발판 스위치, 발판 스위치를 넣고, 음, 전, 어, 전원 연결했고 스위치를 한번 넣어 볼게요. 잘 됩니다. 이 분이라 육십 초짜리라 좀 길어서 그렇지 잘 됩니다. 음, 단점은 그죠. 단점은 누르고 있으면 계속 전진을 하고 있다. 얘가 up으로, 타이머가 up으로 넘어가도 계속 동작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그 한번 눌렀다 떼면, 눌렀다 떼면 하강을 하고 설정된 시간 이후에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굉장히 쉬운 건데, 이거 이제 보통 보면은 프레스, 프레스라고 하기도 그렇고 좀, 음, 압입을 한다던가 이 손이나 어디에 문제가 없으면 지그와 여기 올려놓는 지그와 안전에만 문제만 없으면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타이머 하나 설치해 가지고, 어, 설정된 시간 동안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핫, hot stamping? 뭔가 이렇게 눌러 가지고 누르면서 열로 가해져서, 어, 뭐 그전에는 그 가죽 공예를 하시는 분한테 좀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어, 동, 어, 동작될 때 이거 왜 불이 안 들어오지? 아, 연결 안 했네. 잠, 잠시만요. 제가 동작될 때 불이 들어오게 했었는데, 아, 뭘 연결 안 했지? 선 연결 하나 안 했네. 이 번 프레스 타이머 음, 마이너스 하나 뽑은 거 회색, 어, 연결, 회색을 연결 안 해놨어. 동작될 때 램프가 들어오게 했었는데, 자, 다시 한번. 자, 발판 스위치 누르면 램프 들어오고 설정된 시간 이후에 올라가게. 그래서 발판 스위치와 타이머, 타이머의 내부 릴레이를 이용해서 자기 유지를 시킨 거예요. 사실은 자기 유지를 시켰는데, 그런 회로를 하나 이용해서 조그만 프레스 눌렀을 때 시간을 길게 두면은 어, 여기가 내려와서 올라가지 않으면서 뭔가 이게 압입을 한다던가 이, 이렇게 그 뜨거운 연료에서 뭘 누르거나 문양을 만들어 준다던가 가죽공예나 이럴 때, 아니면 뭔가 누-, 눌러놓고, 아, 그 거기에 딱 비유하면 되겠네. 뭐 하면 안 되겠지만 음식물에 뭐 이렇게 두부 만들거나 뭐 할 때 이렇게 눌러 놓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 큰 걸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눌러 놓으면 설정된 시간 동안 눌러서 뭔가 이렇게 물기를 짜주고 이런 데도 좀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사실 뭐 응용이라는 게 별거 아니니까. 그래서 이렇게 타이머 하나 달아서 프레스를 만드는, 가장 쉽게 프레스를 만들 수 있는 기초적인 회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장갑낀 맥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